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8월 27일 화요일 개발자 노트가 나왔습니다. 개발자 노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정말 내용이 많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드라이브 방송에서 나왔었던 내용들의 추가적인 설명이 있습니다. 일단 8월 29일과 9월 12일 이렇게 두 가지로 대분류가 나눠져 있었고요. 던전 개선 및 경험치 조정이 있을 예정입니다. 일단 던전 같은 경우에 현재 피로도 2씩 소모되고 있는 일반 던전들이 맵당 피로도 4가 되도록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기존 대비해서 역체감이 지금 상당히 높았었는데 그런 역체감들을 좀 줄여주는 패치가 있을 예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증가된 피로도 소모에 맞춰서 에픽 드랍과 획득 경험치 역시 상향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던전 중에서 상하로 배치된 맵들이 있었죠. 그런 맵들의 패스 게이트 위치를 약간 조정을 해서 좌측이나 우측 이동기 스킬을 쓰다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그렇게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좋은 패치인 것 같죠. 그리고 이제 소생의 내역과 관계자외 출입 금지처럼 스페셜 던전은 현재 기존 캐릭터 입장 제한 2번, 그리고 모험단 입장 제한 20회라는 제한이 있었지만 이에 대해서 캐릭터 입장 2회를 앞으로 삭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좀 더 피로도를 빨리 빼고 싶을 때 모험단 입장 제한 20회인 스페셜 던전들을 돌려주면 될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다음은 스페셜 던전이 현 시점에서는 보상이 사실 그렇게 맛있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일반 던전에 딱 4배 수준의 재화들이 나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지금 스페셜 던전에 약간 보상이 조금 더 뭔가 상향이 되지 않는 한 아직까지도 그렇게 크게 돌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냥 피로도를 빨리 빼고 싶을 때 그때 들어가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약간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스페셜 던전 같은 경우에는 던전의 밸런스를 좀 더 조절을 해서 기존보다 원활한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난이도를 약간 낮출 예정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반 던전 몬스터에 대해서는 이번에 너프 없습니다. 현재 던전 밸런스 자체가 티어 장비가 높은 거를 끼면 낄수록 점점 더 높은 난이도로 도전하라는 걸로 의도가 되어 있기 때문에 expert라든가 마스터의 난이도를 낮출 예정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항마력에 맞는 난이도를 이용해 주라고 하네요. 사실 이거는 마스터 던전 자체가 경험치를 많이 주는 게 아니라면 거의 연마석을 먹으러 가는 곳, 그리고 사실 4tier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거가 아니긴 해요. 물론 이제 2, 3tier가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는 저도 인정은 합니다만, 약간 부캐릭터들은 사실 고tier를 빠르게 빠르게 올릴 필요까지는 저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역시 15, 12 캐릭터들을 웬만하면 expert로 돌려요. 본인 스펙에 맞게 던전을 점점 점점 위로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획득 경험치 조정이 있을 예정입니다. 현재로서는 normal, expert, 마스터의 경험치 차이가 커요. expert는 노멀의 1.25배, 마스터는 클리어 경험치가 2배, 정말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근데 이게 너무 심했었다고 생각을 했는지 이제 전체적으로 경험치 조정을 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비밀작전과 Hell Ordeal의 경험치 역시 좀 더 높게 올려서 아직 32,000은 찍지 못해서 비밀작전이나 Hell Ordeal을 도는 캐릭터들도 좀 더 레벨업이 빠르게 80레벨을 찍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장비 인지도 개선 및 드랍 조정이 있습니다. 일단 맹공, 음율, 규율 세트로 단순화가 됐었는데 기존에는 굉장히 알아보기 힘들었어요. 어떤 게 맹공인지 어떤 게 음율인지 어떤 게 규율인지 알아보기 힘들었는데 이제 앞에 맹공이 뜨고 규율이 뜨고 이제 음율이 뜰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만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저는 아예 여기에 필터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필터를 누르면은 맹공 세트만 보이게, 규율 누르면 규율 세트만 보이게, 음율 누르면 음율 세트만 보이게, 그런 식으로 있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일단 최소한 맹공, 음율, 규율이 어떤 아이템들이 있는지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건 좋은 방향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되겠네요. 65제, 그쵸? 시즌3 아이템들이 신규 지역에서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근데 이번 드라이브에서는 신규 지역에서 앞으로 전 시즌, 시즌3의 장비들이 더 이상 나오지 않을 예정이라고 했는데요. 다만 시즌4가 됐음에도 전 시즌에 일부 장비들이 오히려 기존 장비들보다 더 좋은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러면은 기존 장비들은 어떻게 파밍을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저 역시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침식된 대지에서는 현재 상태와 동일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즉 시즌3의 장비와 시즌4의 장비가 동시에 드랍이 되고, 지젤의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시즌4 장비들만 나오게 조정을 한다고 하오니 전 시즌 장비가 필요하신 분들은 침식된 대지를 통해서 좀 더 파밍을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지젤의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practical 에너지 코어나 이런 게 침식된 대지보다 더 많이 2배를 주고 있는데, 그래서 거기에서 올 수 있는 그 재화 차이 때문에 침식된 대지에서 획득할 수 있는 다차원 큐브 조각, 그리고 라이언 코프스, practical 에너지 코어, 스킬룸 파편 등의 재화량도 그래도 약간은 조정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나와봐야지 정확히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그렇다고 합니다. 10월에 추가될 신규 장비 같은 경우에는 방어 기준으로 15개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렇게까지 많이는 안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해당 장비들은 나올 때 1tier 이상의 추가 신규 장비들이 헬 바스티온과 신규 지역 전체에서 드랍이 될 예정이라고 하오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티어 장비 변환 같은 경우에는 동일 티어 그리고 동일 부위의 아이템 중 하나로 교체하는 시스템으로 개발 중이라고 하네요. 한마디로 마법봉인처럼 티어를 변화를 했었을 때 랜덤으로 뭔가 하나가 나오고 전 아이템을 낄지 아니면 후 아이템을 낄지 그런 식으로 선택을 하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돌파 시스템입니다. 사실상 지금 뉴비들을 가르는 벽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신규 던전에서 앞으로 practical 에너지 코어의 양을 현재보다 2배로 늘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10돌파까지는 에픽 소울 다차원 큐브 조각이 소모되지 않을 예정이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뉴비들 뿐만이 아니라 고인물들도 이제 부캐릭터를 키우실 때 지금까지 안 해놨었던 10돌파 작을 어느 정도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긴 합니다. 물론 이제 상급 재료와 골드량도 완화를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골드량 같은 경우에는 기존 대비 28.3%가 감소되어서 조금 더 뉴비분들이 적응하시기 쉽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또한 32,000 이하인 캐릭터를 성장시킬 때 비밀작전에서 코어를 획득하는 것이 더 편리하다고 꿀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32,000을 못 찍는 분들은 빠르게 practical 에너지 코어를 먹기 위해서 비밀작전을 좀 더 돌리다가 나중에 32,000을 찍자마자 신규 지역으로 와서 신규 지역 tier epic farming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헬 바스티온의 경우에는 기존 헬 오디얼에 비해서 한 판을 돌면 올라가는 게이지의 양이 좀 더 적었었는데요. 이제는 이 역시도 동일하게 조정이 되어서 좀 더 빠른 에픽 정가를 칠 수 있게 변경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 9월 12일 목요일 반영 예정 사항인데요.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 정말 맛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80레벨 정예 던전 하드 난이도가 추가될 예정이며 엘리트 장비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엘리트 장비 같은 경우에는 기존 드라이브에서도 어느 정도 공개가 됐었었죠. 상위가 나오고 5tier epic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다만 10월에 나올 던전과 레이드에서는 8tier의 장비로 나온다고 하고요. 해당 장비는 티어 성장이 더 이상 불가능하다. 다만 해당 장비를 착용 시 기존에 착용했었던 아이템들이 전체 다 세트의 컨셉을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세트 효과가 변경되고 그 대신 이제 단품 효과나 티어 등급은 그대로 유지라고 하오니 일단 최대한 상위를 지금 먼저 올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상위까지 어느 정도 맞춰져 있어야지 하드 모드를 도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다른 부위들을 먼저 5tier까지 올리고 나서 상위를 5tier로 올리는 게 고인물들 입장에서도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약간은 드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 멸망의 칼릭스 연습 모드가 나옵니다. 자, 드디어 칼릭스 클리어 파티가 이번 주부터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축하의 말씀을 전한다는 말이 있었고요. 이에 앞으로는 연습 모드가 나와서 좀 더 칼릭스를 도시기 전에 익숙해지는 그런 경험을 앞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연습 모드가 나와서 이제 칼릭스 질빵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 원정이 조정될 예정입니다. 원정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1단계에서 5단계 시스템 자체는 동일해요. 원정이 롤백되거나 그런 건 아니고, 다만 1단계, 2단계, 3단계에서 캐릭터의 조건 등을 좀 어느 정도 삭제를 해서 항마력 조건만 달성하면 어떠한 캐릭터든 빠르게 빠르게 보낼 수 있도록 조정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만 4단계나 5단계 같은 경우에는 현 시스템과 그대로 동일하다는 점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자, 2차 각성입니다. 자, 2차 각성이 저는 사실 9월 말에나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9월 12일에 나올 예정인 것 같죠. 그래서 굉장히 좀 깜짝 놀랐습니다. 자, 2차 각성 같은 경우에는 75레벨에 2차 각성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으며 신규 액티브 스킬은 없습니다. 2차 각성 스킬만 전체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고요. 저를 포함한 기존 유저분들이 아니 2차 각성 나오는데 각성기 하나랑 패시브 하나만 띵 내고 끝나버리면 너무 아쉬운 거 아니냐. 그래서 신규 액티브 스킬 80레벨을 제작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다만 지금부터 만들어야 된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9월 12일에 나오는 거는 아니고 캐릭터의 개수가 아직까지 꽤나 많기 때문에 11월 달에 1차적으로 한번 나오고 12월 달에 2차적으로 절반의 캐릭터가 마저 나올 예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규 액티브 스킬은 이번 9월에는 각성기밖에 없다. 다만 다른 액티브 스킬들을 11월에서 12월 올해 안에 작업을 끝내도록 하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2차 각성 일러스트가 나왔는데요. 두 개를 같이 감상을 해주셔서 일러스트의 개선이 어떻게 이루어졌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2차 각성 일러스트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전직 변경권의 얘기가 있어요. 기존 전직 변경권을 드라이브에서 앞으로 이벤트를 통해 보급을 한번 해주겠다라고 말했었는데 추석 이벤트의 보상으로 제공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2차 각성 업데이트와 동시에 아마 전직 변경권이 나올 것 같은데 2차 각성이 9월 12일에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신규 스킬이나 이런 것들도 액티브 스킬들 이제 레벨별로 쫙 보여드릴 텐데 해당 스킬들 보시면서 이 캐릭이 더 재밌어 보인다, 더 즐거워 보인다, 플레이를 재밌게 원활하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전직을 변경해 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때 차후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개발자 노트의 내용이 생각보다 맛있는 내용이 많았었는데요. 돌아오는 주 목요일에 있을 패치 내용도 생각보다 괜찮은 게 많았었던 것 같고, 일단 애초에 뉴비나 아니면은 기존 유저들이 피로감을 많이 호소를 하고 돌파 때문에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많이 완화가 되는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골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낮춰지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약간 뉴비분들도 적응하시기 기존보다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9월달에 2차 각성이 12일에 나오는 건 정말 의외였어요. 좀 빨리 나오는 만큼 기존 유저분들도 그리고 새로 찍먹을 해볼 유저분들도 그때 시점에 맞춰서 더 많이 몰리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얼른 9월이 와서 2차 각성이 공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 유바.